옛날에 우리 선조들은요, 새해가 다가오면 뭐 토정비결이나 사주 등을 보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예전에 어렸을 적에 저희 아버지가 새해가 될 때 뭔 책을 하나 들고 오는데 그게 바로 토정비결이었다는 것을 이제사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요즘 옛날뿐만 아니라 요즘 현대인들은요, 더욱 그렇다고 합니다. 더욱. 이유는 뭐냐? 치열해진 경쟁 사회 속에서 날마다 자기 삶이 불안과 초조, 공허 속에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시마다 무당 점집이 성행하고 대학가 주변에는요, 사주 카페가 있고요, 타로 카페가 유행이라고 합니다. 몇 주 전에, 한 달 전인가요? 제가 목포 평화광장을 오래간만에 한번 누구를 만나러 갔더니요, 이 해변가에 쫙 있는 게 뭐냐? 사주. 이 사주 있잖아요. 그거 보는 사람들이 쫙 있는. 야, 깜짝 놀랐어. 심지어 기독교인들마저 무당이나 역술인을 찾아가는 일도 있다고 하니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모릅니다. 이것은요, 잘못된 운명론에 사로잡힌 결과예요. 잘못된 운명론. 그리스도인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운명은 없습니다. 오히려 성령님의 내주하심을 통하여서 운명을 지배하고 극복합니다. 그러니까 타고난 팔자 같은 건 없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 나 옛날에 할머니, 지금도 그러지. 팔자가 사나워서 내가 팔자가. 우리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런 팔자가 없다니까요. 없어요. 얼마나 좋아요. 로마의 시인 호라티우스는 이렇게 노래해요. 레우코노에여, 신들이 나나 당신을 위해 어떤 운명을 예비해 놓았는지 알려 하지 마세요. 찻잎이나 손금을 읽어볼 생각도 말고요. 무슨 일이 닥치든 담담히 받아들여요. 이 겨울이 우리의 마지막 겨울일 수 있어요. 포도주를 짜 마시고 희망에 대해서는 잊어버리세요. 시간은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중에도 달아나고 있어요. 지금 현재를 붙잡아요. 미래는 마음에 두지 말고요.
언뜻 들으면 현재에 충실한 삶을 살라는 어떤 긍정적인 메시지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따지고 보면 시인의 인간적인 카르페 디엠, 예? 현재 시간을 붙잡아요. 현재를 붙잡아요. 이게 카르페 디엠인데요. 이 카르페 디엠 사상에는 죽음에 대한 깊은 두려움과 그 앞에 어찌할 수 없는 인생의 연약함이 그대로 묻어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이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만큼 현재 매 순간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거예요. 한편 성경도 오늘을 꼭 붙잡으라고 합니다. 그런데 비슷한 듯 보여요. 카르페 디엠이나 성경에서 말하는 오늘을 꼭 붙잡으라 말은 비슷한 듯 보이지만 완전히 반대되는 내용을 말합니다. 오히려 미래에 대한 충분한 기대감을 가지고 인생의 중대한 선택을 내일로 미루지 말고 바로 오늘 그 운명을 결정지으라. 이런 뜻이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본문 말씀 칠 절에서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여기서 오늘은 바로 내게 아직 생명이 남아있는 동안에, 아직 기회가 남아있는 동안에, 또는 더 늦기 전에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현재 최선을 다하는 그 일은, 최선을 다하는 그 일 뭘까요? 막 열심히 돈 버는 거, 열심히 막 직장 생활하는 거, 막 어? 어. 또 뭐 있어요? 열심히 목회하는 거, 열심히 조개 캐는 거, 뭐 이런 것들이 미래 하늘나라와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미래 하늘나라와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이 기록된 히브리서 사 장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저질렀던 불순종의 죄악에 다시 빠지지 말고 예수님을 믿고 순종함으로써 참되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것을 권면합니다. 안식, 이 안식에는요 여러 차원이 있는데 히브리서 기자는 이 단어를 카타파우시스, 이 단어를요 세 가지 다른 의미로 사용합니다. 첫째는, 첫째의 안식의 의미는 뭐냐? 사람이 고단한 일상으로부터 잠시 벗어나 삶 속에서 평안을 발견하는 것.
이건 일반적으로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안식이잖아요. 응? 고단한 일상으로부터 잠시 벗어나서 삶 속에서 평안을 발견하는 것. 그렇지. 막 바닷가에 가서 막 조개를 캐는 거, 이것도 막 고단한 일상을 벗어나는 안식이에요. 안식. 나름대로 자기만의 뭐 영화 한 편을 본다든가 독서를 한다든가 뭐 이런 거, 여행을 한다든가 안식입니다. 둘째, 둘째의 둘째, 두 번째의 안식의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 그것이 안식이에요. 세 번째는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서 영원한 평안, 영생을 누리는 것, 그것이 바로 세 번째 의미의 안식입니다. 당시 히브리인, 아니죠, 유대인들 가운데는요, 히브리 기자가, 히브리 기자 당시 유대인들 가운데는 율법이 주는 구원 약속만을 굳게 신뢰하면서 선민 사상을 가지고 구약의 세계관을 벗어나지 못한 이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모세의 영도로 출애굽했던 백성이 여호수아와 몇 명이 출애굽했어요? 장정만 육십만, 전체로 따지면 한 이백만 정도 됩니다. 그 수많은 사람이 출애굽을 했는데, 애굽을 탈출했는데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을 제외하고 모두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은 사건을 지금 생각나게 해요. 구약의 세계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그리고 여호수아가 백성을 인도해 가나안 땅에 들어갔지만 참 안식을 누리지 못한 것을 볼 때에 아직도 들어가야 할 진정한 안식이 남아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한하고 불완전한 인간 지도자나, 유한하고 불완전한 인간 지도, 인간 지도자, 아무리 이 땅에서 훌륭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유한하고 불완전해요. 완벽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 땅의 안식에 만족하지 말고 모세보다 우월하신 예수님을 믿고 따르며 위의 것을 사모하도록 히브리서 기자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히브리서 기자는 처음 안식에 들어갈 약속을 받은 자들이 그 약속을 누리지 못한 이유가 뭐냐? 어? 여호수아 갈렙만 빼고 나머지는 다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은 이유가 뭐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자, 본문 말씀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다 같이 맞들어야겠습니다. 일 절, 이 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아멘. 출애굽을 해서 광야길을 가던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의 땅에 당도하기 직전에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했죠. 정탐꾼들의 부정적인 보고에 백성들은 절망과 원망으로 반응했습니다. 어? 이, 결국 두 명을 제외하고 아무도 두 번째 의미의 안식인 가나안 입성에 들어가지 못한 채 생을 마감해야 했습니다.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 곧 그분의 약속을 믿지 않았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들어가라 하면은 예, 들어갔어야 돼. 아무 이유 다 대지 말고. 그래서 순종하지 않았어. 이처럼 불순종하는 사람들은 그분이 예비하신 안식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들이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즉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반응했어야 되는데, 다시 말해서 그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어요. 말씀을 믿음으로 받지 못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지 못하면 내 인생에 아무런 유익도 얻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모태신앙이건 신앙생활을 삼십 년을 했건 오십 년을 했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믿음으로 받지 못하면 내 인생에 아무런 유익도 얻지 못해요. 그래서 이 땅에서 찌질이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딸로 태어난 이 권세를 누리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요, 말씀과 하나로 묶여버려야 돼. 하나님의 말씀과 내 인생이 하나로 그냥 꽉 묶여야 돼요. 안식이라는 개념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처음으로 성경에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육 일간 세상을 창조하시고 칠 일째 안식하셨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다가 너무 힘들어서 노동이 너무 힘드셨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식하신 이유가 뭐냐? 칠 일째 안식한 쉬신 이유가 뭐냐? 모든 창조를 마치시고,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인간과 온전한 관계를 맺으시려는 의도에서 하루를 안식일로 구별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안식일의 개념이 없는 거죠. 현대 신약, 신약시대의 안식일은 그냥 대체적으로 우리 프로테스탄트 기독교는 뭐라고? 주일을 그냥 얘기합니다. 주일을 안식일이다. 그러면 이 안식일은 뭐냐? 쉬, 하루 동안 쉬신 하나님이 안식하신 이유가 뭐냐? 인간과 온전한 관계를 맺으시려는 의도에서 하루를 안식일로 구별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쉬시고 쉬시면서 나를 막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하나님 나 오늘 바빠요. 오늘 보충도 있고요. 오늘 또 일, 이럴 것도 있고요. 회사 정비도 해야 되고요. 어, 주문도 들어왔고요. 아, 오늘 오전 예배면 드리고 빨리 가야 되거든요. 하나님이 의도하신 안식일과 전혀 상관이 없는 거죠. 그냥 안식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어. 하나님이 예비하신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은 단순히 놀고 먹는 휴일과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칠 일째에 안식하셨다고 했지만, 그러면 그날 이후로 하나님이 지금까지 계속해서 쉬셨냐? 어? 계속 안식하셨으니까, 칠 일째에 안식하셨으니까 하나님은 그러면 계속해서 안식하셨냐? 아니요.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며 생명을 유지시키시는 일을 지금도 계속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님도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렇게 고백했죠. 다만 그분이 바라는 것은 주님을 떠나 안식이 없는 인간들이 창조주와 참된 관계를 맺음으로써 본래 모습을 회복하는 거예요. 이것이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참된 안식입니다. 참된 안식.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에 안식이 필요하다고 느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후일 하나님이 주실 완전한 안식은 어떤 것일까요? 인간이 이 땅에서 누리는 안식은 유한한 것이어서 언젠가는 꼭 없어져 버릴 것입니다. 개인의 역사와 인류의 역사가 종말을 맞을 때 믿는 자들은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게 됩니다. 사람들은 흔히 천국을 이 땅에서 고된 삶을 벗어나 영원히 무의도식하는 낙원과 같은 곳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니에요.
성경은 천국을 죽음의 권세가 넘보지 못하는 곳이라고 말합니다. 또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한 인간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회복함으로써 처음 모습으로 돌아가는 곳, 이것을 천국이라고 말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천국하고 지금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는 이 천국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응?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한 인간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회복함으로써 처음 모습으로 돌아가는 곳, 천국. 죽음의 권세가 넘보지 못하는 곳, 천국. 야, 천국 가면 일도 않고, 야, 막 과일도 막 내가 좋아하는 과일도 많고, 이야, 막 뭐 진주문으로 되어 있는 거야, 다이아몬드로 막. 천국에는 또 상급이 있다고 하니까 내가 죽도록 충성했으니까 여기서는 내가 인간들한테 그래도 무시당해 살았지만 하나님에도 그 면류관을 막 으리으리한 집에서 내가 살겠지. 그런데요, 이 세상에서도 천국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떻게 누릴 수 있냐? 똑같은 일을 해도 어? 날마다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똑같은 일을 해도 그 진정한 노동의 가치를 회복하게 된 인간이 일을 날마다 하는 일을 더 이상 고통으로 여기지 않고 진정한 자아 실현의 기회로 여기면서 기쁨으로 일하면서 영원한 평안과 행복을 누리는 곳, 그것이 바로 천국 안식입니다. 공부를 해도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시켜서 좋은 일에 사용하실 거야. 할렐루야. 공부하는 게 너무 재밌다. 공부하는 게 천국이. 하나님은 누구든지 약속하신 안식에 들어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서 안식을 누리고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질 완전한 안식의 맛보기에 불과합니다. 맛보기. 완전한 안식의, 영원한 안식의 맛보기. 우리에게는요, 일을 다 마치고 하나님과 함께 누릴 참된 안식이 남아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참된 안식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게 누구냐? 복음의 말씀을 듣고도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는 사람들. 믿음이 없다는 것이 뭐냐? 그러면 믿음이 없다는 것, 단지 본인의 신념을 굽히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거절하는 것이고 대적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것은 자신이, 자기 자신이 하나님 노릇하며 살아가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 이것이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집사님 이번 주에는 이렇게 이렇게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기도해 보니까 좀 그럴 것 같아요. 목사님 내가 바쁜데 내가 어떻게 수요 예배까지 나오겠어요? 나 못 나와요.
뭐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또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어떤 그런 감동이 있죠. 그런데 그거 싹 무시하고 내 뜻대로 내가 하나님 노릇하면서 살아가겠다. 이것이 믿음이 없는 겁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결코 하나님이 마련하신 안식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히브리서 기자가 다윗의 시편을 인용해서 오늘 하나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고 한 이유는 뭘까요? 자, 본문 말씀 칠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칠 절에서 십일 절 다 같이 시작. 오랜 후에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에 하나님 백성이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본문 말씀 칠 절에 기록된 대로 광야 일 세대는 완고한 마음으로, 완고한 마음으로, 다시 말해서 고집을 부려서 하나님을 거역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곧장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았어요. 그로 말미암아서 사십 년 광야 고난이 끝나고서야 마침내 여호수아의 인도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이스라엘은 잠시 안식을 누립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는 그것이 하나님이 의도하신 영원한 안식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후에 가나안 입성 이후에 오백 년이 흐른 뒤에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재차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가나안에서 누리는 안식은 하늘나라에서 누리게 될 영원한 안식의 그림자에 불과한 거죠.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얻게 된 안식이 일시적이고 제한적인 것이었다면 훗날 온 인류가 동일한 이름을 가진 예수, 구원하다, 여호수아의 헬라식 발음이 예수잖아요. 이 동일한 이름을 가진 예수를 통해서 얻게 되는 안식은 완벽하고 무한한 안식입니다. 두 안식은 일견 유사해 보이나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전자는 매우 불완전한 것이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출애굽한 모세조차도 징계를 받음으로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심지어 들어간 백성들도 늘 침략자들에게 위협받아서 참다운 안식을 누리지 못했어요.
그렇다면 영원한 안식을 소망하기에 여러분들이 오늘 순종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고 이겨내야 할 세상 유혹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는요, 말씀을 듣는 오늘이 중요합니다. 말씀을 듣는 오늘, 그리고 말씀을 믿는 오늘이 영원히 계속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목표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 영원한 안식을 허락하십니다. 광야와 같은 세상이지만 말씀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안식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만 참된 쉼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는 십일 절 말씀은 노심초사하며 불안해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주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라는, 다시 말해서 안식은 아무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힘써 순종하는 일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순종하여 일하는 것. 열심히 말씀에 순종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것. 믿음으로. 이것이 바로 뭐다? 안식. 자, 마라톤 선수는요, 마지막 결승선이 어디쯤 있는지 잘 알기 때문에 머릿속으로 그것을 염두에 두면서 안정적인 레이스를 펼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구간에 걸쳐서 세심하게 체력을 안배하죠. 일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는 얼마, 십 킬로미터 때는 어떻게 달리고, 어? 이십 킬로미터 때는 어떻게 달리고. 그래서 끝이 가까워지고 체력이 떨어져 고통스러운 시간이 찾아와도 결승선 너머에서 기다리고 있을 가족과 수많은 관중의 환호 그리고 상급을 바라보면서 새 힘을 얻습니다. 결승선이 멀지 않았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 달리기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되는 것처럼 순례, 믿음의 순례 여정을 가는 사람들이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잘 마치기 위해서는요, 종말론적인 확신이 필요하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개인의 종말이 언제 찾아올지, 어? 내가 언제 죽을지, 인류 역사의 종말이 언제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바로 오늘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고, 고집 부리지 말고, 하나님 노릇하지 말고 믿음으로 구원을 선택함으로써 영원한 평강과 안식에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에게 잠시 주어지는 이 땅의 안식에 만족하지 말고 세상의 유혹과 시험을 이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영원한 천국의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애써야 한다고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우리 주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가장 좋은 안식을 그리스도 안에서 맛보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구원 사역을 마치시고 이미 안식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당신께서 마련해 놓으신 안식을 현재와 미래에도 맛보며 살아가도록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러한 주님의 초청을 받아들이고 더불어 안식을 누리기 위해 필요한 한 가지는 바로 뭐냐? 믿음이에요. 그렇다면 참된 안식을 얻게 하는 믿음이 뭐냐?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이시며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믿음뿐만 아니라 삶의 구체적 현장에서 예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믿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안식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이러한 믿음을 죽은 믿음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무런 삶의 변화도 능력도 없는 입술만의 고백은 진정한 믿음일 수가 없는 거죠. 진정한 믿음은 자신을 말씀에 굴복해서 변화시키고 환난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며 끝까지 인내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 잠시 맛보는 평안함에 만족하지 말고 영원하고도 완전한 안식을 소망해야 됩니다. 이 세상 그 누구도 죽음이 언제 찾아올지, 인류 역사의 종말이 언제 찾아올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고 고집부리지 말고 곧바로 오늘 믿음으로 구원을 선택해야 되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을 받아들여 영원한 안식을 선택했다고 해서 구원이 완성된 것은 아닙니다. 안식에 들어갈 약속을 받았지만 그 약속을 상실했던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말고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인생 광야길에서 성화되어 갈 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비로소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님께서 저, 여러분들을 부르실 때에 세상의 헛된 기쁨과 즐거움에 빠져 살지 말고 즉시 응답해서 바로 오늘 영원한 안식을 붙잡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님의 길을 선택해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살아있는 믿음으로 무장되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안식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